다녀왔습니다. 엄마. 엄마? 엄마. 엄마가 가출했다.
나왔어.
술 마셨어?
어, 엄마가 오늘 너무 힘들어서 한잔했어. 어, 나 집에 들어왔어. 술 좀 마셨지. 아니, 오늘 어떤 손님이 웬 진상을 다 부리는 거야. 아, 나도 몰라. 술 진탕 먹고 책상에 올라가더니 뛰어! 막! <laughs>
엄마.
그래서 뭘 어떻게 해. 책상 다리 하나 부러지고 그 아저씨 떨어지고 그래서 머리 깨진 거지.
엄마.
<laughs>
아, 엄마!
안녕하세요.
누구?
저 여기 일하는 직원분 딸인데요.
예원이 딸이에요?
아니요, 홍은희 씨 딸이요.
아, 은희 씨 딸이구나. 아니, 근데 왜 왔어? 오늘 은희 씨 쉬는 날인데.
그게 저희 엄마가 가출하신 것 같아서요. 전화도 안 받고.
가출?
어제 저녁에도 안 들어오셨어요.
또 어디 가서 혼자 술 퍼마시고 있겠지. 너무 걱정하지 마. 금방 들어가실 거야. 얼른 들어가서 공부해.
평소 같았으면 나도 분명 그렇게 생각했겠지. 하지만
나 이렇게 사는 거 지긋지긋하고 구질구질하고 짜증나 죽겠으니까 엄마가 죽든지 내가 죽든지. 저 혹시 저희 엄마가 자주 가거나 갈 만한 곳 아세요?
나 너희 엄마랑 별로 안 친한데. 딸내미가 그런 걸 왜 남한테 물어?
엄마에게 친구가 없을진 몰라도 남친은 많이 있었다. 그럼 남자한테 무조건 가 있겠네.
아, 어서오세요. 뭐로 드릴까요? 3구로 하나 주세요. 3구로요? 네. 한 자리가 저희 감사합니다. 음료는 뭘로 드릴까요? 아이스티로 주세요. 아이스티요? 네, 알겠습니다. 은희? 아니, 여기 안 왔는데. 연락도 작년이 마지막이야.
아,
왜 엄마랑 싸웠어? 네 엄마한테 너밖에 없잖아. 평소에 잘해야지. 너 얼마나 끔찍하게 아끼냐? 너 때문에 나랑도 헤어졌잖아.
네? 그게 왜 저 때문에.
몰랐냐? 나 너네 엄마랑 결혼까지 생각했었어. 근데 너 때문에 싫다고 그러더라. 뭐 그냥 나랑 살기 싫어서 그런 걸 수도 있지 뭐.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나도 은희랑 결혼 안 한 거.
나 엄마랑 살기 진짜 싫어.
그만해. 엄마 오늘 힘들었어.
엄마는 엄마만 힘든 줄 알지?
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시비야.
엄마는 엄마밖에 모르고 난 안중에도 없잖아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
나 내일 시험 본다고. 우리 집은 거지같이 돈도 없어서 다른 애들처럼 학원도 못 다니는데 엄마는 술이나 먹고 들어오고 남자랑 놀기 바쁘고 맨날 자기 힘든 말만 하고 내가 어떤진 중요하지도 않지. 이렇게 방치할 거면 대체 날 왜 낳았어?
다 말했니?
나 이렇게 사는 거 지긋지긋하고 구질구질하고 짜증나 죽겠으니까 엄마가 죽든지 내가 죽든지.
왜 왔니?
연락드렸는데요. 엄마 때문이라고.
돈 필요하니?
아닌데요?
그럼 왜 여기까지 찾아왔냐고.
엄마가 가출했는데 연락도 안 받고 혹시나 같이 있을까 해서요.
내가 그 여자랑 같이 왜 있어? 쓸데없는 소리 말고 얼른 가.
연락도 못 받으셨어요?
아, 우리 공주님. <laughs> 그럼 아빠 오늘 일찍 들어가지. 그래. 그럼. 근데 우리 공주님이 엄마 말 잘 들어야지. 그래 아빠 그 선물도 사주고 하지. 그치? 알았어. 어, 선물? <laughs> 아니, 우리 또 엄마 말 잘 듣고 그래야지. 알았어, 알았어. 아빠 집에 가서 숙제한 거 검사한다. <laughs> 그래, 그래.
뭐해? 아, 뭐하냐고.
엄마 썸남.
뭐 도와드릴까요?
저 홍은희 씨 딸인데요.
아, 정말? 근데 은희 씨 따님이 여긴 왜?
저희 엄마 여기 없나요?
어? 어, 아마도 없으실 거다.
없으실 거다는 뭐예요?
없으셔.
거짓말 하시는 거 아니죠?
내가 이런 걸로 거짓말을 왜 해?
말을 너무 수상하게 하세요.
근데 은희 씨를 왜 여기서 찾아?
엄마 가출했어요.
왜 가출하셨는데?
몰라요.
은희 씨랑 엊그제 잠깐 통화했었어. 많이 우울해하시더라.
너무 무서워. 나한테 진심인 사람이 있을까? 나 왜 이렇게 살아?
우습게도 나 너를 기대해 갈 곳을 잃은 꿈 여기서.
엄마가 그렇게 슬프게 우는데도 난 엄마를 위로해 줄 수 없었다. 엄마는 저렇게 이야기할 상대가 있는데 나는 아무도 없다는 게 더 슬펐다.
윤재야.
엄마가 가출했다. 집으로.
오늘 네 생각을 했어. 우습지 어쩐지 너의 얼굴을 모르고 싶기도 하고 그냥 잘 지내고 있는지 뭐 그런 별것도 아닌 생각들이 어디론가 나를 데려가.